21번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x의 개수를 구해보라는 문제입니다. 자, 먼저 가 보시면 x는 두 자리 자연수라고 합니다. 자, x는 그러면 10보다는 크거나 같고 100보다는 작은 자연수들이겠죠. 그래서 총 90개의 숫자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나 한번 보시면 루트 x가 무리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x가 지금 어떤 숫자의 제곱수가 아니라는 거겠죠. 만약에 제곱수가 되는 숫자가 이제 있으면 걔는 유리수가 되기 때문에 그게 아닌 숫자들 판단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두 자리 자연수 중에서 제곱수는 16, 25, 36, 49, 64, 81 이렇게 총 6개 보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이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생각해서 x가 개수가 될 수 있는 것은 90에서 6개를 뺀 84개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84입니다.